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엑셀로 배우는 수학 9주차 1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9주차죠, 그죠? 여기 보시면 오늘이 9주차 1차시 수업입니다. 우리가 중간고사 기간까지는 엑셀의 전반적인 우리가 수업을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엑셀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 또 함수들, 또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2주 기말 부분이죠. 이제 9주차부터 9주, 10주, 11, 12, 13, 14에서 이제 6주차에 걸쳐 가지고 수학과 관련된 엑셀의 내용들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앞에서 배웠던 게 아마 중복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여러분들이 엑셀을 잘 했던 사람이든 못 했던 사람이든 이제 그 처음 여러분들이 들어왔을 때보다는 조금 실력이 향상되어 있겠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수학과 관련된 것을 수업하게 되기 때문에 뭐 조금 아시는 분도 좀 도움이 될 테고, 그렇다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죠? 다시 또 처음부터 하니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 뭡니까? 엑셀을 모른 데서 그죠? 또 너무 부담감을 가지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sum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수학에서는 이제 합이 중요하니까 처음에 요 이제 sum에 대한 연습이죠. 그래서 sum은 여러분들이 아마 잘 배웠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엑셀 할 때 sum을 표시하는 방법이 있죠. 이제 셀을 다 임의로 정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 앞에 요 있죠. 그죠? 함수를 이용해서 내장되어 있는 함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그죠? 이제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배웠으니, 기본을 배웠으니까, 그죠? 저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수학과 관련해서 수업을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에서, 그죠? 이제 sum 합산봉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한번 이걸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10칸 곱하기, 우리 앞 시간에 기억나십니까? 요걸 통해서 우리 구구단을 만들었죠. 이제 구구단이 아니고, 그죠? 10칸 곱하기 10칸에 대해서, 그죠? 이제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자, 1부터, 그죠? 1부터 20까지 쭉 였는데, 그죠? 1, 2, 3, 4, 5, 6, 7, 8 해서 이렇게 다 적으면 재미가 없죠. 수학적으로 할 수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아마 1, 2, 3에서 요 한 개만 입력하고 나머지는 어떤 수학적인 규칙에 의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쭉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디어는 그렇습니다. 자, 처음에 1을 하나 입력하고 여기는 뭐가 됩니까? 더하기 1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1이죠. 그러니까 앞칸에도 더하기 1씩 해가지고 함수식을 만든 다음에 쭉 들어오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을 드릴 테니까 1번은 적고 나머지 2, 3, 4, 5는 그죠? 적지 말고 수식을 짜서 그죠? 요거는 뭡니까? D1 더하기 1, 요거는 E1 더하기 E2 더하기 1에서 그죠? 쭉 적고 나머지 쭉 이렇게 연결해서 요 테이블을 한번 수식을 가지고 만드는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이 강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 1분 정도 지나서 그죠? 제가 답을 또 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시면 뭐 배웠으니까 그죠? 힌트를 뭐 잠시 한번 보면 이런 경우죠. 자, 여러분들이 하고 있으면서 보면 들었죠. 자, D2는 뭐가 됩니까? 요거죠. 여기 더하기라는 거죠. 더하기 1 해가지고 그 다음에 계속 할 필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이렇게 마우스를 통해서 쭉 당겨주면 되겠죠. 그죠? 쭉 당겨주면은 이렇게 그죠? 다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 더하기 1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이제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뭡니까? 이렇게 블록을 이렇게 정한 다음에 밑으로 뭡니까? 쭉 당겨주면, 아, 지금 잘못되죠. 그죠? 다시 컨트롤 Z. 자, 잘못했죠. 그죠? 밑에는 플러스 10씩 해야 되죠. 그죠? 10씩이니까 플러스 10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위에는 또 위에다, 그죠? 플러스 10에서 밑으로는 뭡니까? 플러스 10씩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다음에 밑으로, 그죠? 당겨주면 되겠죠. 이것도 뭡니까? 위에서 2에 2 더하기 10이죠. 그죠? 그리고 아래 위로 10씩, 밑으로는 10씩 커지고 옆으로는 그죠? 1씩 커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정해서 그죠? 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죠? 어떤 수식을 통해서 1에서 100까지 자료를 그죠? 만드는 방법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죠? 가로합을 이용해서 sum을 이용해서 그죠? 요 가로에 그죠? 요 합을 한번 여러분들이 만드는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들고 나서 항상 엑셀의 장점은 그렇죠. 한 개만 만들면 나머지는 뭡니까? 쭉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한 개만 잘 만드시면 나머지는 그죠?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니까 그게 엑셀의 장점입니다. 자, 합은 뭡니까? sum이죠. Sum. Sum에서 범위, 그러니까 sum에다가 합산 범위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요걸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가로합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만드셨겠죠? 이제 요 정도는 우리가 앞에 했으니까, 그죠? 가로합을 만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로합은, 자, sum 하면 되겠죠? 자, sum 해서 영역을 이렇게 정해주면 요 사이에, 그죠? 합을 정해서 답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죠? 나머지는 뭡니까? 그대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은 그대로 적용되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이제 세로합을 하고요. 세로합. 이건 세로합입니다. 그죠? 이 세로의 합, 세로합. 자, 세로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같은 방식이죠. sum해서, 그죠? sum해서 쭉 범위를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그죠? 합을 다 구해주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되셨겠죠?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지금 세로합입니다. 세로합에서, 그죠? sum에서 D2에서 여기까지 쭉 영역을 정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가 됩니까? 똑같이 칠 필요 없죠? 그대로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주면은 자동적으로 다 짜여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그죠? 가로합, 세로합, sum을 정하는 방법 했고, 자, 이번에는 그죠? 우리가 원하는 자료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연속적인 자료를 갖다가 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자료만 합할 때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연속으로 합할 때는 우리가 Shift 키라고 들어봤죠. Shift 키를 눌러서 해주면 연속 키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321에서 한번 보죠. 자, 320은 62, 63, 64, 65, 66에 대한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로 뭐가 됩니까? 쭉 연결해주면은 연속적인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값에 대한 합은 Shift 키를 이용하고, 자, 그 다음에 이산 키, 컨트롤 키죠. 컨트롤 키는 뭡니까? 연속적인 자료가 아니라 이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자료들을 모아서 합할 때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입니다. 자, 요거죠. 32, 34, 36, 52, 54, 56 이 6개를 합할 때는, 그죠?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로 뭡니까? 클릭해서 원하는 자료를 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컨트롤 키를 이용합니다. 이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혼합입니다. 혼합은 뭡니까? 연속인 자료는 Shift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통해서, 그죠? 이산적인 자료도 우리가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입니다. 자, 52, 53, 54, 55는 연속적인 키로서 정해주고, 그 다음에 80, 63, 74, 95는 떨어진 자료죠. 이거를 뭡니까? 앞에 컨트롤 키를 통해서 지정해서 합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자료를 만들고 그 자료에서 뭡니까? 어떤 원하는 합을 구할 때 연속적인 자료는 Shift 키, 이산적인 자료는 컨트롤. 그 다음 Shift 컨트롤 동시에 사용해서, 그죠? 자료를 혼합적인 자료를 뽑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뭐 똑같은 경우인데, 그죠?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경우인데 이번에는 자, 11 곱하기 11 테이블을 이렇게 만듭니다. 만든 다음에 메뉴에서 수식 자동 합계 요거죠, 그죠? 요 수식 자동 합계 이거를 통해서 sum을 정해서, 그죠? 한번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죠? 요거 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뭐 따로 설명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죠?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죠? 합할 때 요거는, 그죠? 네, 똑같이 했으니까 합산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블럭 정하고, 자, 요거 뭡니까? 요렇게 하면은 요 빨간 색깔의 합들이 이제 전체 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 합은 이렇게 정하면 됩니다. 그죠? 이래가지고 전체의 블록을 정해주고 sum하면은 전체 합을 만들어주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합을 이제 다양하게 어떻게 블록을 정하냐에 따라서, 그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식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요거 얘는 똑같은 거죠, 그죠? 이렇게 이 값, 이 값. 요건 앞에서는 뭡니까? 우리가 마우스를 통해서 한 거고, 이번에 이제 수식 함수 삽입을 통해서 범위 정하는 게 있죠, 그죠? 그걸 범위를 정해서 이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래 쭉 보시면 이제 그 합병에서, 그죠? 이제 글자 치는 방법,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글자를 쳤을 때 우리 앞에서 공부했죠? 조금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한번 드렸습니다. 글자를 치실 때 보시면 두 셀의 내용을 합병할 때 병합하고 데이터의 유형에 따르면 그 다음에 합병한다는 말은, 그죠? 이렇게 두 개의 셀이 있을 때 글자가 예를 들어서 너무 길잖아, 그죠? 그럼 셀을 합병할 텐데, 합병할 때는 이제 합병할 때 방법이, 그죠? 만약에 셀 안에 있는 자료 형태가 다르면 합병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 2라는 거하고, 그죠? 그 다음에 안녕이라는 이 말은 두 개의 셀이 하나는 문자고 하나는 숫자잖아, 그죠? 그러면 합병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방법이 뭐냐니까 먼저 병합을 실행한 다음에 그곳에 데이터를 입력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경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에, 그죠? 2를 넣고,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죠? 그럼 이걸 합병할 때 마우스 오른쪽 누르려고 우리 배웠죠. 그죠? 여기 바로 뭡니까? 병합이죠? 합병합니다. 그죠? 그러면 뭐 이렇게 뜨죠? 안 됩니다. 그죠? 안 되죠. 그죠? 이렇게 이때 사라져 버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뭡니까? 합병을 한 다음에 먼저 여기 합병을 한 다음에 여기 뭡니까? 2, 그 다음에 안녕 이렇게 이제 입력하면 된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주어지가 있습니다. 자, 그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합병할 때 이제 글자 여러분들이 너무 긴 거 놓을 때, 그죠? 이렇게 입력할 때, 칸이 부족한 사람이, 그죠? 그냥 합병할 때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제로 줄 바꿀 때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글을 이렇게 쭉 입력할 때, 글자가 길어지는 경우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뭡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글자를 이렇게 쭉 좀 늘어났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이름을 칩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 오른쪽 넘어가니까, 그죠? 보기 싫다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럴 때 여기서, 그죠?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동으로, 그죠? 줄 바꿈 하는 거. 여기 위에 보면 여기 있죠. 여기 텍스트 줄 바꿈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그죠? 텍스트 줄 바꿈. 이거는 이제 뭐냐니까 컴퓨터 지가 알아서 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니까 컴퓨터의 그 칸에 따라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별로 뭐 사용할 일이 많이 없겠죠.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 그죠? 이런 상태에서 줄 바꾸기 하겠습니다. 이러면 줄은 바뀌긴 바뀌는데, 그죠? 바뀌죠. 바뀌긴 바뀌는데 이렇게 막 동의대학교 바뀌고 막 이렇게 엉망이 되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하려하면은 뭡니까? 여기에 컨트롤 엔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죠? 동의 여기서 바꾸시죠. 그죠? 그 다음 여기서 뭡니까? 앞에 Alt Enter, Alt Enter를 이렇게 치시면 바뀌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강제로 어느 줄에서 줄을 바꾸고 싶다 할 때 Alt Enter입니다. 이거 중요하게 많이 사용되니까 여러분들이, 그죠? 잘 익혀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Alt Enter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됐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강제 줄바꿈은 강제로 줄바꿈은 Alt Enter, 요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um은 sum인데 우리가 어떤 그냥 sum하는 건 쉽잖아요. 그죠? 어떤 조건에 맞게끔 sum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 여러분들이 더 이제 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이제 sum if라 그랬죠. 자, sum if는 여러분들이 조건이 쉽죠, 그죠? sum if하고 sum ifs 두 개가 있는데 조건이 다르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조건의 범위하고 조건이 나옵니다. 이제 조건의 범위가 있고 그 조건 범위에서 뭐를 만족하는 게 나오죠. 그 다음에 합산할 범위를 이렇게 정해줍니다. 그래서 조건 범위, 그 다음에 조건을 만족하는 거, 그 합산할 범위를 뒤에 이제 적어주는 거죠. 이제 여기 하나 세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1열에서 20보다 큰 3열의 수합, 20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1열에서 20보다 큰 1열이 뭡니까? 1열의 조건 범위고 20보다 크다는 게 조건이죠. 그래서 합산 범위는 3열의 수를 합해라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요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뭡니까? 조건의 범위입니다. 조건의 범위고 이게 바로 조건식이죠. 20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합산할 범위 F20에서 F29에 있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합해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실행하면은 자, 여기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D는 뭐가 됩니까? 요 안에서 20보다 크거나 같다. 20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가 됩니까? 20보다 크거나 같은 게 그죠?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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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에 대해서 자, 20보다 큰 값에 대해서 그죠? 여기에서 20보다 큰 값이 요거죠. 중에서 요걸 합하는 게 아니죠. 요걸 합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F20에서 F29, F20에서 요 안에 거를 합해라 그러니까 20이라는 게 23 더하기 여기서 여기까지를 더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값이 뭐가 됩니까? 밑에 주어져 있는 465가 나온다는 요겁니다. 460 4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항상 조건 범위, 조건, 요거 두 개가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합산할 범위를 적어주는 게 sum if입니다. 그래서 어느 조건을 만족하는 영역의 것을 합하라 할 때는 sum if, 그 다음에 조건, 조건 범위 합산하고자 하는 범위를 뒤에 적어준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sum ifs죠. 근데 이제 조건이 그죠? 여러 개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 조건이 이제 뭐 서울 사는 사람, 남자, 그 다음에 서울 사는 사람, 여자, 또는 어디 사는 사람의 조건이 여러 개 붙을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sum ifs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 sum ifs는 보시면은, 자, 이거는 바뀌다 그랬죠. 합산 범위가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조건들이 뒤에 나옵니다. 뒤에. 조건 1, 2. 이제 요 조건이 이제 어떤 조건 범위에서 뭐를 만족하는 거, 그 조건 범위에서 뭐를 만족하는 것들을 만족하는 어떤 열에 있는 그걸 합산해라. 이 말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조건 범위가 합산하고자 하는 범위가 맨 앞에 나오는 게 ifs입니다. If 쓰니까, sum if 쓰니까 조건이 여러 개라는 얘기죠. 그래서 조건을 뒤에 쭉쭉쭉 계속 이렇게 적어서 만족하는 것을 뽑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1열에서 20보다 작고 3열에서 10보다 작은 것을 만족하는 5열이 합니다. 그러니까 1열에서는 20보다 작고 3열에서는 10보다 작은 것을 만족하는 5열의 합을 구하라. 그래 이야기 됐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1열에서 요건 조건 합이니까 요곳에 있는 것을 합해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1열에서는 20보다 작은 거, 1열 20보다 작은 거, 그죠? 1열 20보다 작은 거니까, 20보다 작은 거니까, 20보다 1열 작은 거잖아요. 20보다 작은 거니까, 요거, 그 다음에 없죠, 그죠? 20보다 작은 거. 그 다음에 2열에서는 뭡니까? 2열에서는 F에서는 10보다 작은 거죠. F는 10보다 작은 거, F는 10보다 작은 게 뭡니까? 요거죠. 3, 여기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서 뭡니까? H열, H가 여기죠. 이 H열에 대해서 합을 구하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합을 구하라 뭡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게 그죠? 요 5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그죠? 여기에서 H열의 합을 구하는데 여기에서는 20보다 작은 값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10보다 작은 값 3이니까 뭐 5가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죠? 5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sum ifs는 조건이 여러 개 붙는데 뭐 합하고자 하는 sum 말 그대로 sum이니까 합이 먼저 아닙니까? 그래서 합을 먼저 적어놓고 조건을 뒤에 적는 거죠. 뭐 조건이 많으니까 뒤에 적는 게 낫겠죠. 근데 sum if는 뭐가 됩니까? 조건이 한 개밖에 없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조건을 먼저 적어주고 합할 것을 뒤에 적어준다는 거죠. 근데 좀 불편합니다. 그죠? 이게 지금 내 같으면 그냥 뭡니까? 똑같이 하면 되겠구만. 그죠? 한 개든 간에 뭡니까? 합산 범위 먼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조건 범위 적으면 되니까. 뭐 그래도 뭡니까? sum ifs를 이제 sum if를 만들었는데 sum ifs가 필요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앞에 쭉 적고 뒤에 적으려니까 그러니까 이제 바꾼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sum if하고 sum ifs는 합하고 조건하고 순서가 바뀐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하고 이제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죠. 여기 뭐가 있습니까? average if가 있고 average ifs가 있습니다. 형식은 똑같습니다. 같은 유형을 형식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average ifs하고 average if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평균을 낼, 평균 구하고자 하는 그죠? 식을 뒤에 적고 그 다음에 여기 범위를 먼저 그죠? 조건 범위, 그죠? 그 다음에 조건식, 그 다음에 평균 구하고자 하는 거죠. 범위를 적어주는 거죠. 근데 ifs는 반대죠. ifs는 뭡니까? 먼저 여기에 평균 영역을 적어주고 조건 범위, 그 다음에 조건식, 그 다음에 조건 범위 2번, 그 다음에 조건식 이렇게 해서 계속 적어 나가는 게 그죠? ifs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제가 시간을 줄 테니까 똑같이 해서 그죠? 자, 여기서 그죠? 자, 요걸 똑같이 해가지고 한번 평균을 내보죠. 그죠? 똑같이. 자, 물론 뭡니까? 그냥 sum 대신에 average만 바꾸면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아마 요걸 바꿔서 요걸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똑같이 여기에 sum ifs인데 average를 바꿔보시고 여기 오른쪽에 이제 그죠? 합, 요거는 합이죠. 여기다가 평균을 한번 평균 한번 이렇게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습니다. 1열에서 20보다 큰 수열의 합이 아니라 큰 수열의 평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평균에서 이것도 뭡니까? 1열에서 20보다 작고 3열에서 10보다 작은 것을 만족하는 5열의 평균을 한번 구해보시고 밑에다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오늘 배운 거는 이제 sum에 대해서입니다. Sum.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합할 때 sum, 조건이 한 개 있을 때 sum, 조건이 여러 개 있을 때의 sum, 거기 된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sum은 어떤 경우든 간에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average도 마찬가지죠. 어느 영역에 있을 때 평균 내는 거, 무슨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의 어느 범위의 평균, 어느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어느 범위에 있는 평균, 이렇게 구하는 식입니다. 자, 똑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똑같이 하면 되겠죠. 그냥 좀 뭐 제가 말했죠. Sum 대신에 average 좀 바꾸면 됩니다. 그죠? Average 좀 바꾸는데 그냥 바꾸지 마시고, 자, 앞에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좀 엑셀을 좀 배웠다 아닙니까? 그죠? 그 엑셀 배웠으니까 지금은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이 좀 창조력을 발휘해서 안 보고도 치고 이렇게 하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 다음 시간에, 그죠? 이제 요거는 이제 sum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배웠고, 다음 시간에 이제 좀 기본 함수 이런 것도 있죠. 마찬가지 이제 average, max, count, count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평균 성적 같은 거 할 때 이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 2차시죠? 2차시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